안녕하세요. 아보카도 장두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원조 세기의 이혼소송이라고 해야 될까요? 임우재 이부진 이혼소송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임우재 이부진 이혼소송 일 심은 원래 성남가정법원에 소를 제기했어요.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결혼했죠. 재벌가 자녀, 그것도 국내 최고 재벌 삼성그룹의 이부진 씨와 어, 당시 삼성 사원이었던, 평범한 사원이었던 임우재 씨의 결혼 스토리는 아주 엄청난 어, 남성판 신데렐라 스토리다 이러면서 아주 많은 분들에게 어, 놀라움을 선사했죠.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혼을 했는데 어, 이천이십 년 일월에 이혼이 확정됐습니다. 이 사건은 이혼 소송에 한 오 년 삼 개월 정도 걸렸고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약 한 이십일 년 오 개월 만에 종료되었습니다. 님에서 남이 되었죠. 당시 이제, 어, 결혼됐을 때도 엄청난 화제가 됐었는데 들려오는 스토리에 의하면 이렇죠. 이부진 사장이 삼성복지재단에서 근무하다가, 어, 봉사활동 중에 임우재 씨를 만나서 사 년 동안 열애한 끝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됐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쨌든 뭐 연애 과정에서도 이부진 씨가 먼저 결혼도 제안을 했고, 그 다음에 임우재 씨는 이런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온 내가, 어, 재벌가 사위가 되는 걸 원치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이건희 회장이 당시 이제 결혼을 승낙해주는 바람에 뭐 본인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두 사람의 약간 부부관계 문제가 있다라는 소문이 나오기 시작했고, 이천십오 년경에 이제 임우재 씨가 갑자기 삼성전기 부사장직을 그만두게 되니까 어? 부부 사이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왔었어요. 이천십육 년 일월 달 이부진 씨가 먼저 수원지방법원, 아, 수원가정법원 성남지원에 이혼소송을 제기하고, 당시 일 심 재판부에서는 이부진 씨의 손을 들어줍니다. 이무진, 임우재 씨는 이때 재산분할에 대해서는 다투진 않았어요. 그리고 임우재 씨는 나는 이혼하고 싶지 않다, 가정을 지키겠다 라면서 항소를 했고, 이제 항소심을 가게 되는데, 가서 항소 이 부로 갔는데 사실 두 사람 다 서울에 사는데 왜 성남지원에 이혼소송을 제기를 했느냐? 관할권 위반을 이유로 일 심 판결을 서울가정법원으로 이송을 합니다. 일 심 판결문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 사람은 이혼한다. 사건 본인의 친권자와 양육권자로 이부진을 지정한다. 사건 본인은 두 사람 사이에 있던, 어, 미성년 자녀, 아들 한 명 있는 걸로 알려져 있죠. 아들의 친권자와 양육권자를 이제 엄마로 결정했다는 거죠. 그러면, 어, 친권자인 부, 아버지, 임우재는 아, 아이들 어, 언제 얼마만큼 볼 수 있느냐, 자녀 교섭도 다투어졌는데 당신은 월 일 회, 한 달에 한 번만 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어, 재산 분할의 어떤 범위로 다루어진 재산 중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팔십육억 원을 이부진 씨가 임우재 씨에게 지급하라라고 했어요. 그럼 대략, 어, 당시 기준으로 해서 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역산을 해보면은 이부진 씨의 재산 한 육백억, 오백억에서 한 육백억 사이 정도로 이제 인정이 된 거죠. 이상하죠. 대한민국 최고 재벌 삼성의 이부진 씨 재산이 육백억밖에 안 된다. 이 임우재와 이부진 이십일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하는 동안, 그 전에 어, 이부진 씨가 이제 삼성가의 어떤 그 자녀로서 이건희 뭐 회장 혹은 어떤 선대로부터 받은 주식은 특유재산이니까 상속재산 분할의 대상이 되지 않는 거죠. 제외를 하고 이 부부 생활을 하는 동안에 증식된 재산을 가지고 임우재 씨의 기여도가 얼마인지 따져봤을 때 재판부는 어, 이렇게 인정한 부부 공동재산 중 십오 퍼센트를 임우재 씨에게 재산 분할로 지급해야 된다라고 얘기했고, 그 결정에 따른 금액을 팔십육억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임우재 씨는 가정을 지키겠다, 난 이혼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항소를 하죠. 항소심에서도 뭐 크게 결론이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항소심의 주문도 다음과 같아요. 두 사람은 이혼한다. 일 심과 마찬가지로 어, 사건 본인의 친권자와 양육권자로는 엄마인 이부진 씨로 결정한다. 대신 자녀 교섭과 재산 분할에서 조금씩 더 인정을 받았어요. 어, 자녀 교섭은 월 일 회 하던 거를 이제 월 이 회로 해라. 보통 월 이 회를 하게 되면은, 어, 재판부의 판결 주문에는 보통 이렇게 나와요. 첫째 주와 셋째 주, 아니면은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이렇게 이제 결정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자녀 교섭을 신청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보통 첫째 주와 셋째 주에 아이를 만나기를 희망을 합니다. 어, 매달 바뀌게 되면 빨리 이제 아이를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홀수주에 만나는 걸 희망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적으로 짝수주보다는 뭐 실무 관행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방학 때, 여름방학, 겨울방학 때도 면접 교섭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습니다. 보통 방학 때는 방학이 뭐 한 달에서 한 사 주에서 한 오 주 정도 있는다고 치면 대략 한 일주일 정도 면접 교섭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아요. 어, 그래서 가끔 조정 결정문에는 그 상대방의 동의하에 뭐 육 박 칠 일 기간 내에서 해외여행까지도 할 수 있다. 아니면은 뭐 설날이나 추석 같은 명절에는 일 박 이 일 정도 뭐 명절에 같이 지낼 수 있게 면접 교섭을 허가한다. 뭐 이런 것들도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재산분할로는 그 일 심에서 인정됐던 재산분할의 어떤 대상이 되는 재산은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 대신 백사십일억 원을 <clears throat> 재산분할 금액으로 지급하라. 이십 퍼센트 인정받았죠. 임우재 씨가 기여한 바가 일 심에서는 십오 퍼센트였는데 <clears throat> 이 심에서는 오 퍼센트 더 인정받아서 재산분할로 백사십일억 원을 지급하라고 했습니다. 조 단위의 어떤 재산분할 청구한 거의 최초의 사건이어서 많은 화제가 됐었었는데요. 이 항소심 결론에 대해서 임우재 씨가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라고 하며 대법원에 또 상고를 합니다. 상고를 했지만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어, 대법원에서 심리불속행 기각 판결을 합니다. 심리불속행이라는 거는 이 대법원에 그 상고하는 경우에는 상고를 할 수 있는 사유가 법률에 이제 정해져 있어요. 이 법률에 정해져 있는 사유를 충족할 경우에만 상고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상고심에서 심리할 대상이 아니다라고 봐서 기각을 하는 거죠. 요즘 워낙, 어, 상고 많이들 하는데 상고심에서 심리 불속행으로 끝나는 경우가 매우 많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삼심 제도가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불만들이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이제 재판 과정 진행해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친권과 양육권 이심 판결이 그대로 확정됐기 때문에 이부진 씨가 가져갑니다. 당시 재산분할과 관련돼서 항소심에서 이슈가 됐던 이유는 뭐냐면, 임우재 씨가 이부진 씨 재산 일조 이천억 정도 되는 것 같다, 그 중에 절반을 내놓으라고 주장을 했지만은 백사십일억 원만 인정받았어요. 재판부에서는 대략 부부 공동생활을 하면서 일구어진 재산이 대략 한 육백억 정도 되고, 그 중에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임우재 씨의 어떤 기여도가, 어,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재산분할로 지급하라라고 했는데, 임우재 씨는 그렇지 않다. 이부진 씨 재산 전체 일조 이천억 중에 나는 절반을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지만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아마 혼인 이후 형성한 공동재산에 대해서만 판단을 받은 것 같고, 이러한 점에서는 지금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소송에서 재산분할 쟁점으로 다뤄지는 것과 어떻게 보면 좀 궤를 비슷하게 볼 수 있죠. 투기재산으로 이제 그 전에 형성되었던 에스케이그룹 주식을 뭐 다 포함을 할 것인지 제외를 해야 할 것인지, 이게 크게 쟁점으로 다뤄지고 있는데, 이게 포함되느냐 포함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어떤 재산분할의 대상 금액 자체가 아주 차이가 많이 나죠. 육백억 원짜리 재산분할 소송이 되느냐 혹은 일조 이천억짜리 소송이 되느냐, 아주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판부에서는 백사십일억만 인정해줬다. 이렇게 임우재 이부진 소송이 이천이십 년 일월에 확정됐습니다. 세계 이혼 소송 거의 이제 조 단위로 다퉈졌던 최초의 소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 판결이 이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최태원 노소영 사건에 영향을 미칠지, 아니면은 법원에서 새로운 판단을 하게 될지, 아마 그 사건도 대법원까지 가게 될 것 같은데요. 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사건의 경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보카도 장두식 변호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